<clears throat> 자, 이제 백이십삼 페이지 다시 가가지고 평균값 정리 한번 봅시다. 평균값 정리는 우리 좀 전에 배운 롤의 정리 있죠? 그 롤의 정리의 약간 일반화 버전. 자, 뭔 말이냐? 평균값 정리는 일단 첫 번째 똑같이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는 일단 아까 롤의 정리처럼 연속이고 A부터 B까지 쭉 이어져 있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 미분 가능입니다. 이때 롤의 정리처럼 A에서의 함수값 에프에이랑 B에서의 함수값 에프비가 꼭 같지 않아도 된다. 달라도 된다. 같아도 된다. 즉 롤의 정리는 A에서의 함수값, B에서의 함수값이 같은 경우만 다뤘는데 평균값 정리는 같은 경우 다른 경우 다 다룰 겁니다. 자, 이럴 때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를 비 마이너스 에이로 나눈 거, 요게 뭐죠?
그게 변화율인가? 그 무슨 변화율이었던 것 같은데
기울기 아니
그죠? 기울기도 맞고 평균 변화율 기억납니까?
평균 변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 요게 평균 변화율이기 때문에 이 이름에 평균값 정리가 들어가 있는 거야. 자, 이놈과 에프프라임 씨는 뭐죠?
미분계수.
미분계수.
미분계수죠. C에서의 미분계수. 요 놈이 서로 같아질 때가 항상 있다. 그 같아지게 하는 요 x값 c가 항상 어디에서? 열린 구간 A와 B 사이에서 무조건 하나 이상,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야, 요게 평균값 정리.
음.
자, 우선 이걸 그래프로 설명을 하면은 미분 가능한 그래프 적당히 그렸다. 구간을 잡는데 A부터 B까지 잡았다. A에서 함수값, B에서 함수값이 같은 경우는 롤의 정리인 거고 다른 경우 평균 정리. 요 좌변이 뭘 얘기하냐? x값 A인 점에서의 점 좌표와 B인 점에서의 점, 요 두 점을 뭘로 이었을 때?
평균 아니 직선으로
직선으로 샥 이었을 때 이 직선의 뭐?
기울기.
기울기가 요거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 마이너스 에프에이 평균 변화율.
F'C는 뭐냐?
C, C에서의 미분계수.
C에서의 미분계수, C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러면 이 두 점을 이은 요 직선의 기울기랑 그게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몇 군데 있냐?
두 군데.
요 그림에서는 기울, 어 그죠?
롤에 롤에 정리를
기울기가 같다는 소리는 요 놈과 평행하다는 소리인데, 그지? 얘랑 평행한데 접선 이렇게 하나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요 그림에서는 이렇게 두 군데가 생기죠, 그죠? 그 접선이 그어지는 요 x값 자리가 C, 요 자리가 C. 여기서는 C 값이 두 군데가 있는 거지. 미분 가능한 그래프이기만 하면은 A와 B 사이에서 두 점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와 기울기가 똑같은 접선, 접선의 기울기가 같은 놈이 무조건 A와 B 사이에서 한 군데 이상은 존재한다. 이해됐죠? 자, 이거를 근데 굳이 좀 더 수식으로, 자, 요게 함수 에프엑스고요. 그 다음에 요 직선 있죠? 요 직선은 우리가 참고로 편의상 뭐 책에는 지엑스라고 했습니다. 요 직선식 세울 수 있을까?
셀 수 있지 않을까요?
그죠? 자, 지엑스는 직선식이란 말이야. 요 점 좌표가 A, 에프에이, 요 점 좌표가 B, 에프비.
F A A A,
하고 저거 접선 하나 구해서 저거 접선 저거 접선의 기울기 미분계수.
그러면 기울기는 뭐가 되냐? 기울기는 b 에이분의 에프비 에프에이가 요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죠.
아, 아 그렇게 하면 그냥
그리고 두 점 중에 아무거나 지나는 좌표를 알고 있는 거니까, 자, 만약에 요 점을 이용하면은 요 점이 A, 에프에이.
네.
아까 우리 직선 발견했죠? 기울기 알고 있고 점 좌표 A, 에프에이라고 하면은 x A, A 더하기 y 좌표 에프에이 맞습니까? 이게 기울기 지나는 점 좌표 가지고 이 지엑스 직선식을 세웠다. 자, 이걸 가지고 내가 뭘 할 거냐면은 새로운 함수 에이치엑스를 만들 건데 책인 대로 좀 설명하는 거야. 이 에이치엑스 새로운 함수를 뭘로 만들 거냐면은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뺀 함수로 갑시다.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뺀 함수. 자, 그럼 요 전체 함수를 보면은 어쨌든 이 에프엑스, 지엑스 뺀 함수도 이 전체도 미분 가능한 거 맞습니까? 일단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어. 그 다음에 지엑스라는 거는 몇 차 함수니까요? 소위 말해 일 차 함수니까, 그죠?
다. 네.
이것도 미분 가능, 에프엑스도 미분 가능. 그럼 둘이 뺀 거니까 요 전체도 미분 가능한 거 맞죠, 그죠?
자, 그럼 이때 또 우리가 구간의 양극값 이 전체 함수에다가 a를 집어넣어 봅시다. 그럼 a를 집어넣으면은 에프에이에다가 지에이를 빼는 거잖아요. 그죠? 지에이가 뭔데? 지에이. 지에이. x에다가 a 집어넣으면은
아, 아, 영.
볼 것도 요것도 보면 어차피 요 점이 G 그래프도 맞잖아. 그죠?
에프이밖에 없나? 네.
G 그래프에서 A일 때 값이 에프에이 맞잖아. 그지?
네.
그지?
영이
요놈도 에프에이고 요놈도 에프에이고 그럼 둘이 빼면 얼마야?
영이요.
영이죠. 자, 구간의 양극값 H에다가 B 집어넣으면은 에프비 빼기 지비인데 요게 얼마야?
에프비, 에프비니까 영이요.
지비도 B에서의 함수값 지비, 에프비가 똑같죠, 그죠?
네.
요놈도 영입니다. 자, 그럼 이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는 미분 가능도 되고 구간에서 그 구간의 양극값 A 집어넣으니까 영이고 B 집어넣으니까 영이야, 그죠? 그럼 뭐야? 소위 말하는 F, 에이치에이랑 에이치비가 똑같네요, 그죠?
네.
자, 미분 가능인데 양극값의 함수값이 똑같아. 그럼 앞에서 배운 무슨 정리?
롤의 정리.
롤의 정리가 성립하잖아, 그지? 롤의 정리는 뭐냐? 따라서 H prime 뭐가 C가 뭐가 되는 거? 롤의 정리는 영이 되게 하는 요 C가 뭐와 뭐 사이에서 A와 B 사이 열린 구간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영이 되는 A와 B 사이에.
이 에이치엑스라는 새로운 함수가 롤의 정리 앞에서 우리가 설명했기 때문에. 자, 그럼 여기서 H prime C는 뭐냐? 에이치엑스가 F 빼기 G니까, 그죠?
네.
이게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면 H prime C라는 거는 덧셈 뺄셈식으로 돼 있는 놈 따로따로 미분하면 되지, 그지? 그럼 F 뭐하고 미분하는 거에다가
F prime C
C 집어넣고요. G 뭐 한 거에다가 미분하는 거에다가 C 집어넣어서 둘이 뺀 게 H prime C죠, 그죠?
G prime C 빼면 네.
요 놈이 는 뭐 되는 거?
영 되는
영 되는 게 항상 존재한다. 그럼 결국 F prime C에다가 G prime C를 뺀 게 영이란 소리는 F prime C랑 G prime C랑 어떻다?
같다.
자, 그러면은 F prime C는 뭐냐? F prime C는 말 그대로 뭐 F 미분한 거 F prime C를 얘기하는 거고, 그죠?
네.
G prime C가 뭐냐? G prime C.
G 미분.
요게 지엑스인데, 그죠?
네.
요게 몇 차 함수야?
<clears throat> 일 차 함수.
일 차 함수 미분한 놈이 뭐야?
일 차 함수.
일 차 함수를 미분하면은 요 기울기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상수. 상수. 네. 아, 네, 여섯 개.
그죠?
요게 지금 F'C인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 F'C가 요 지엑스의 기울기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되고 얘네들이 어떻다?
같다.
같아, 항상 같아지는 요 C 값이 요 구간에서 존재한다. <clears throat> 뭐 괜히 뭐 에이치엑스도 나오고 뭐 롤의 정리 이용해서 뭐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물론 요 과정을 이해하는 것도 좋지만은 일단 이 평균값 정리가 그래프상에서 뭘 얘기하고 있는지 그래프로 해석하는 게 일단 이해가 되어야 됩니다. 두 점을 이은 기울기랑 기울기가 똑같은 접선을 요 사이에서 무조건 하나 이상은 그을 수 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칠 번 둘 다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값을 찾으래요. 자, 일단 확인합시다. 미분 가능한 거 맞습니까? 이 차 함수고 이것도 삼 차 함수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둘 다 미분 가능한 함수다. 그럼 바로 평균값 정리. 구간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입니다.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 평균 변화율 뭐 빼기 뭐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 일, 그죠?
일, 일 마이너스
에프 일 에프 일 집어넣으면은 일 마이너스 일 F 마이너스 일, 그죠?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죠?
네.
일 빼기 마이너스 일분의 x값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 요게 평균 변화율이고 요 놈과 누가 같아질 때가 있냐? F prime C, 그치? F prime C. 자, 요거 계산하면은 이분의 사니까 이가 되고 F prime C라는 거는 요거 미분해서 바로 미분함수 C 집어넣읍시다.
이분의 이.
마이너스 이 씨 더하기 이. 방정식 풀어서 C 값 구하면은 영이 나옵니까?
영. 네.
자, 그럼 C 값 영이 요 구간 안에 있는 거 맞나?
네.
아, 그러면은 평균값 정리 만족하는 C 값은 영이다. 자, 이번 똑같아요.
음.
삼 차 함수니까 미분 가능하고요. 자, 구간의 양끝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 뭐분의 삼 빼기 영분의 에프 삼 빼기 에프 영, 에프 삼, 삼 집어넣읍시다.
삼분의 삼분의 삼, 이십칠,
이십칠 빼기 십오니까 십이 마이너스 영 집어넣으면은 에프 영 영.
십이 마이너스 영, 영,
요놈이 평균 변화율, 요놈이 F prime 누구?
F prime C
C. 삼분의 십이니까 사는 미분하면은 삼 씨 제곱 마이너스 오.
사, 삼 엑스
짝짝짝 넘기면은 C 제곱은 삼이고 C 값은 풀마 루트 삼이다.
C 제곱은 삼. 풀마 루트 삼.
둘 다 답이냐?
아니요.
요 구간 안에 있는 것만 답이다.
그럼 루트.
C 값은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거는 루트 삼이다.
플러스 루트 삼.
자, 풀어봅시다.